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 이 아침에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평안하게 살게 하시고 천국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우리가 욕심대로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한신초등학교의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신초등학교에서 헌신하는 선생님들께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세요. 학생들에게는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의지하는 습관을 주세요. 감사하며 예배하는 마음도 주세요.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